안녕하세요. 우리 반려동물들의 건강 상식을 좀 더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우리 동네 수의사 박준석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지난주에 저희 이제 보호자님들을 대상으로 처음으로 이제 반려동물 문화교실이라고 하는 주제로 이제 무언가 이제 한번 세미나를 한번 해봤는데, 거기서 제가 이야기했던 부분을 한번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주제는 이제 우리 소중한 반려동물을 건강하고 오래오래 20살까지 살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준비를 하고 체크를 해봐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동물병원에 내원하는 질병 순위를 한번 보면, 예전에 이제 통계했던 이제 통계 자료를 보면 첫 번째로 이제 예방의학 접종이죠. 백신 접종, 심장사상충 접종, 요런 접종에서부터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많은 게 뭐 피부병, 습진, 세 번째가 외이염. 그러니까 정말 이제 병원에 오는 기본적인 진료들이 가장 많이 차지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뭐 구토, 설사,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성화 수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1차 병원, 이제 1인 원장님들이 운영을 하시는 병원에는 주로 이제 찾아오는 질병들이 보통 이제 이런 질병들이고, 이제 저희 이제 24시간 운영하는 병원들은 아무래도 중환자들이 많이 오죠. 실제로 이제 병원에 많이 오는 환자들을 보면 심장병, 그 다음에 이제 뭐 디스크, 슬개골, 그 다음에 외상, 그 다음에 뭐 발작, 이런 환자들이 많이 찾아오게 됩니다. 과거 2015년도에서부터 2018년도까지 이제 조사된 이 자료에 의하면 강아지의 사망 원인 top 10, 그리고 고양이 사망 원인 top 10을 조사한 게 있어요. 그래서 요 사망 원인을 조사를 한 거를 보면 1위는 압도적으로 암입니다. 암. 종양이죠. 종양. 악성 종양. 악성 종양이 고양이와 강아지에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강아지는 이제 그 종양 외에 2위가 심장병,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심부전, 네 번째가 발작, 이런 순서인데, 이제 과거에는 이렇고 지금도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순위가 바뀌긴 하지만 그래도 종양이 압도적인 1위이다 라는 거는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고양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악성 종양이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를 하고, 두 번째로 이제 비뇨기 질환, 뭐 심부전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뭐 방광염 이런 것들로 인해서 죽게 되는데, 이제 고양이와 이제 강아지의 차이에 있어서 강아지는 2위가 심장병으로 되어 있고 고양이는 2위가 심부전으로 되어 있는데, 그 이유가 강아지는 아무래도 판막에 의해서 후천적 노령성으로 인해서 심장병이 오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고, 고양이는 이제 강아지보다 콩팥이 작다 보니까 이제 나이가 들어서 심부전이 찾아오는 경우들이 월등히 많습니다. 그래서 사망 원인을 보면은 강아지랑 고양이가 조금 조금씩 다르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이제 공통적인 거를 보면은 공통적으로 1등이 암, 종양, 2등이 심장병, 3등이 심부전, 4등부터는 이제 좀 약간 제각각인 것 같아요. 발작, 당뇨병, 여러 가지 문제들, 이런 것들 때문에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고양이의 사망 원인 대표적 질병을 20가지를 조사를 한 게 있는데, 요거는 좀 약간 좀 오래되었어요. 한 10년 정도 된 자료인데 우리나라가 아니라 영국에서 조사한 겁니다. 영국은 아무래도 우리보다는 이제 이런 반려동물 문화가 조금 더 앞서 나가고, 그래서 2009년에서 2012년도까지 조사가 된 자료인데, 이 자료가 아마 현재 우리나라의 반려동물 시점의 상황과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한 5년에서 10년 정도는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 자료를 토대로 이제 보게 되면 1위가 외상. 아무래도 이제 외국은 이제 유럽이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고양이들이 이제 산책을 하는 경우들이 많겠죠. 풀어놓고 이제 밖에서 생활하다가 다시 돌아와서 집에서 잠을 자고 생활하다가 또 나가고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외상, 밖에서 싸우다가 질병에 걸리거나 밖에서 이제 물려서 집에 오거나 그런 경우에 사망을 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고, 두 번째가 신부전, 신장 문제로 인해서 사망하는 경우가 많고, 세 번째가 이제 종양입니다. 종양. 여기도 마찬가지로 암 때문에 많이 죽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이제 종양의 비율이 좀 약간 많이 내려온 것 같아요. 그래서 신부전으로 인해서 죽는 경우들이 많고, 종양으로 인해서 죽는 경우는 신부전보다는 조금 약간 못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앞에 저희 자료랑은 조금 다르죠. 그래서 횟수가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시대가 지나면 지날수록 종양은 좀 약간 극복을 할 수 있는 그런 질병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자료들을 토대로 이제 공통적으로 나오는 이제 질병들이 있죠. 첫 번째가 심장병, 두 번째가 신부전, 세 번째가 종양. 자, 첫 번째로는 이제 심장병입니다. 심장병은 이제 저희 우리나라에서는 소형견에서는 판막성 질병으로 많이 찾아오고, 고양이에서는 심근성 질병, 심장 근육의 문제로 인해서 질병이 많이 찾아오게 되는데, 이거를 이제 좀 나눠서 설명을 드려보면, 이제 오는 이유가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노화성 질병이다. 나이가 들어서 판막이 늙어서 판막이 제 기능을 못하다 보니까 오는 질병이 대부분. 그 다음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선천적인 경우가 많다. 어릴 때부터 오는 심근성 질병도 많고 나이가 들어서 오는 심근성 질병도 많기 때문에 강아지는 나이 들어서 좀 체크가 필요하고, 고양이는 어릴 때부터 체크가 좀 필요합니다. 증상은 강아지는 좀 알아차리기가 쉬운 게 얘네들이 기침을 되게 많이 해요. 특히나 이제 밤에 흥분할 때, 혹은 이제 얘가 밥을 먹을 때, 이럴 때 기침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기침을 하는데 나이가 들었다, 근데 밤에 많이 한다, 그러면 빨리 심장에 대해서 평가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좀 증상을 알아차리기가 힘듭니다. 대부분은 좀 약간 무기력한 상태에 빠지기만 하고 증상 자체가 조금 애매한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질병을 관리를 할 때 일단은 심장병에 걸렸으면 당연히 꾸준하게 약물을 복용을 시켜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식단 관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나 이제 식단 중에서 심장 관련된 사료가 있는데, 요 사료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 함량이 제법 높고 나트륨 함량이 조금 낮은 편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식단을 관리를 해서 나트륨 섭취를 조금 제한을 시켜주는 게 좋고요. 영양제를 공급을 하는 게 좋습니다. 대표적인 영양제가 헤파카디오라고 하는 심장에 좋은 영양제가 있어요. 요거를 공급을 하면서 적절하게 운동을 시켜주는 게 좋다. 두 번째로 신부전. 신부전은 이제 강아지보다는 고양이가 월등히 많습니다. 그 이유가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로 고양이는 육식동물이에요. 강아지와 다르게 고양이는 육식동물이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가 좀 더 높은 편입니다. 실제로 사료를 보더라도 강아지의 단백질 조성이 25%면 고양이는 보통 35%, 이 정도로 이제 고양이가 단백질 함량이 더 높은 사료를 먹는 육식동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요독소가 좀 더 많이 이제 쌓이게 되는 편이고, 두 번째로 고양이는 강아지보다 신장, 콩팥이 작습니다. 실제로 크기를 보면은 1.2배, 1.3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같은 체중으로 봤을 때, 그러면 크기가 1.2배 차이가 나면 부피로 따지면 거의 한 2배 가까이 차이 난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정도로 이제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기능 자체도 이제 많이 쓰다 보면은 나이가 들어서 빨리 망가지는 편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고양이는 강아지보다 조금 더 신장에 대해서는 관리가 필요하고, 그러면 신부전이 왔을 때는 어떤 증상이 있느냐? 일단 첫 번째로 살이 많이 빠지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무기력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물도 되게 많이 찾게 되고 소변도 많이 보고, 그리고 털도 푸석푸석해지면서 되게 초췌해져요. 그래서 뭔가 아이가 좀 밥도 좀 잘 안 먹으려고 하고 물만 많이 마시려고 하고 털도 푸석푸석하고 어딘가 좀 약간 살도 빠진다 라고 하면 혹시나 신장 기능이 망가진 건 아닌지를 꼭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경우에 관리를 해주는 게 필요한데, 관리는 이제 첫 번째로 약물. 요 약물은 아무래도 이제 고양이가 약을 복용을 해야 되는 단계다라고 하면 약을 처방을 해서 복용을 하는 게 좋고요. 두 번째로 식단 관리. 신장에 필요한 사료가 있으니까 그거를 꼭 공급을 하는 게 좋고, 세 번째로 영양제 공급이 있습니다. 요 영양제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레날 어드밴스드, 그다음 아조딜, 루비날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조금 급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대표적인 질병, 이제 가장 많이 나왔던 사망 원인 1위에 해당을 했던 종양입니다. 암이죠.
종양이라고 하면은 양성 종양이 있고 악성 종양이 있는데, 양성 종양이 아닌 악성 종양을 저희가 보통 암이라고 합니다. 이 암은 고양이와 강아지 중에서 신체 어느 장기에서도 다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뇌에서부터 발끝까지 어느 장기에서든 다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 암은 무서운 게 증상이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보면 뇌에 종양이 생기면은 발작을 할 수가 있죠. 폐 종양이 생기면 호흡곤란이 생길 수가 있고, 위에 종양이 생기면 구토, 그 다음에 식욕부진, 그 다음에 체중 감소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고, 간에 종양이 생기면 증상이 없다가 나중에 황달이 온다거나 여러 가지 증상이 생깁니다. 이런 증상들은 보통 초반에 생기는 게 아니라 질병이 많이 진행이 되고 난 다음에 생길 수가 있는데, 그래서 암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이미 증상이 나타났다라고 하면 많이 진행이 된 상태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암을 초기에 발견을 해서 치료를 하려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검진입니다. 그 검진을 이제 어떠한 주기로 하냐면, 보통은 이제 7살에서 8살 넘어갈 때는 1년을 주기로 꼬박꼬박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15살을 넘어가는 노령견, 노령묘다라고 하면 1년도 조금 깁니다. 6개월 단위로 검진을 하셔서 얘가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초기에 발견을 해야지만이 초기에 이 친구, 이 종양이라고 하는 이 질병을 케어를 할 수가 있고, 이 질병을 케어를 해야지만이 20살까지도 키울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종양이라고 하는 거는 치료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수술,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방사선 치료가 사람만 가능했고 강아지나 고양이는 불가능했는데, 3, 4년 전부터는 이제 부산과 서울에 방사선 센터가 생겨서 실제로 종양이 생겼을 때는 방사선 치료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사선 치료까지도 요즘은 이제 강아지나 고양이가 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좀 알고 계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이런 이제 강아지나 고양이가 통증을 호소하는 점수가 있는데, 요 그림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강아지는 조금 약간 티가 많이 나요. 강아지는 아파하면 좀 티를 많이 내는 편입니다. 그래서 안 아플 때는 되게 활발하고 되게 웃고 표정도 되게 밝고 하다가 아프면 아플수록 표정이 뭔가 시무룩해지고 움직이지도 않고 눕기만 합니다. 그리고 벌벌 떨죠. 그래서 이렇게 좀 약간 아이가 시무룩해 보이고 어딘가 약간 벌벌 떨면서 움직이지 않으려고 한다. 그럼 이 친구가 좀 많이 아플 수도 있겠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고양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인데, 고양이는 이제 강아지보다 본능적으로 질병을 조금 더 숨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고양이가 이 페인 스코어에서 나오는 이런 모습들을 보인다라고 하면 조금 더 많이 진행이 된 상태일 수 있어요.
보통은 이제 일반적으로 그냥 무덤덤한 상태이다가 많이 아파하면 아파할수록 아이가 뭔가 되게 표정이 어두워지고 그리고 식빵 자세로만 있고 혹은 더 심하면 엎드려 있죠. 이런 이제 점수를 보인다라고 하면은 아이가 많이 아프구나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제 반려동물을 20살까지 키우고 싶은 거는 모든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보호자라면은 희망사항이실 겁니다. 이제 근데 이 친구가 너무 아파하고 이제 좀 약간 여러 가지 질병들을 이제 겪어가면서 너무 아파하면서 20살까지 키우고 싶진 않겠죠. 건강하게 20살까지 키우고 싶어 하실 건데 그 건강하게 20살까지 키우시려면 대표적인 사망 원인 세 가지는 정확하게 알고 어떻게 대처를 하고 어떻게 예방을 하는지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가장 대표적인 질병, 종양, 심장병, 심부전 요 세 가지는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 어떠한 주기로 병원에 오셔야 되는지, 어떠한 증상이 나타나고 어떻게 관리를 하셔야 되는지 요 정도는 반드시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반려동물을 20살까지 키우기 위해서 우리 보호자님들이 어떠한 사항들을 좀 알고 계셔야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